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한복 노리개 언박싱 영상입니다. 요즘 유행하는 웨딩 감성을 담았으니 기대하세요. 오 위입니다. 아름다운 웨딩을 위한 특별한 선택. TWG 그랜드 웨딩 티. 은은한 향과 풍미로 행복한 순간을 더욱 로맨틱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품절남, 품절녀에게 특별한 순간을 선물하세요. 웨딩토퍼 이 종 세트로 행복한 결혼을 축하하세요. 예쁜 디자인으로 웨딩 분위기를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지금 바로 만 천구백 원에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아름다운 순간을 위한 특별한 선택. 칠십만 팔천구십 파티, 졸업, 여행, 웨딩드레스가 사 퍼센트 할인된 오만 칠천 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특별한 날을 더욱 특별하게 TWG 그랜드 웨딩 티 두 개 세트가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기다려요. 향긋한 웨딩티와 함께 행복한 순간을 만끽하세요. 일 위입니다. 결혼 기념일을 위한 특별한 선물. 파티지엥 웨딩드레스 미니어처와 레터링 스티커북, 투명 쇼핑백까지. 사랑스러운 화이트 드레스가 신혼부부의 행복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. 삼십팔 퍼센트.